미르코 크로캅에게 하이킥을 맞아도 일어나고 레이세, 레이세포의 철권을 노가드로 받아내는 슈퍼 사모안 마크 헌트. 원조 금강불개 파이터로 엽기적인 맷집을 자랑하던 그가 번개 같은 라이트 오버핸드로 유에프씨 헤비급을 초토화시켜버린 최전성기 시절의 주니어 도스 산토스를 만났습니다. 그 무엇에도 뚫리지 않는 방패와 무엇이든 뚫어버리는 창의 대결. 파워와 스피드가 부딪히는 주먹 대결로 흘러가던 이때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한 방이 터지는데요. 바로 탈인간급의 맷집을 자랑하던 천하의 마크 헌트가 케이오 패배를 당한 것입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오늘은 충격적으로 끝을 맺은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 마크 헌트의 대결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오늘 저 김두한 티비의 첫 게스트로 팔십만 유튜버. 요새 시대 팔십만 유튜버 연예인이거든요. 연예인이 왔습니다. 아, 긴장이 굉장히 되네. 네, 아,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네.
차도르입니다. 아. 헌트의 초창기 엠엠에이 커리어는 케이원에서의 활약이 무색하게 초라했습니다. 이천사 년 요시다 히데히코에게 암바로 패배한 그는 이후 반달레이 실바, 미르코 크로캅을 잡아내며 오 연승을 질주했으나 grappling 밑천이 드러나면서 육 연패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그보다 충격적인 것은 자신보다 삼십오 킬로그램이나 가벼운 멜빈 마노프에게 실신 케이오 패배를 당했다는 것. 그는 케이원 시절 마이크 베르나르도, 레이세포, 미르코 크로캅 같은 온갖 괴물들과 싸웠지만 정신을 잃었던 적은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고 유일한 티케이오 패배인 제롬 르 벤너와의 삼 차전은 코너 측 포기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제 아무리 뼈대가 굵다고 하더라도 기절을 경험하고 나면 그보다 작은 충격에도 쓰러지도록 뇌에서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선수로서 치명상을 입게 된 마크 헌트. 그래서 한 번 케이오를 당하면 내구도가 깎인다고 표현하고 계속해서 뇌가 흔들리는 충격을 받을 때마다 점점 더 쉽게 기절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벼랑 끝까지 몰린 상황에서 기적처럼 살아나는데 성공! 끈적끈적한 턱셔리를 물리치면서 오 년 만에 승리를 거둡니다. 그 뒤 벤 로스웰, 칙 콩고, 스테판 스트루브를 처참히 무너뜨린 그는 퇴출의 위기를 극복하고 헤비급 랭킹 구 위에 오르는데요. 아직 타이틀전을 치르기엔 부족했으나 부상으로 빠진 알리스타 오브레임의 자리를 꿰차게 되면서 타이틀샷을 걸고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 만나게 됩니다. 한편 유에프씨 데뷔전부터 베우둠을 때려잡는 파란을 일으키며 혜성같이 나타난 산토스. 그는 헤비급의 새 시대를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으니 한방에 의존하는 기존의 선수들과는 전혀 다른 움직임을 구사하는 그는 지금껏 볼 수 없었던 현란한 풋워크와 박스 안을 넘나드는 스피드, 차원이 다른 복싱 스킬을 바탕으로 헤비급도 경량급처럼 싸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산토스는 매 경기마다 기막힌 장면들을 만들어내면서 헤비급이 최고의 인기 체급이 되도록 견인하는데요. 길버트 아이브를 영화 같은 카운터 훅으로 잠재운 그는 차원이 다른 순발력으로 네임드 선수들을 차례대로 정리합니다.
그렇게 UFC 입성 이후 칠 연승을 질주하며 드디어 타이틀전을 치르게 된 산토스. 상대는 브록 레스너라는 전 시대의 상징 같은 선수를 제압하고 왕좌에 오른 케인 벨라스케즈. 산토스와 마찬가지로 헤비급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린 인물로서 두 사람의 대결은 엠엠에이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산토스는 너무나 충격적인 그림으로 UFC 헤비급 타이틀을 차지하는데요. 오버핸드 한 방으로 무패 챔피언을 제압하면서 실력적으로 최고의 절정기를 맞이합니다. 이후 프랭크 미어를 무너뜨리며 장기 집권을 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벨라스케즈와의 오 라운드를 꽉 채운 승부 끝에 타이틀을 내주게 된 산토스. 여기서 변수는 그동안의 모든 경기를 합친 것보다 더욱 많은 매를 맞았다는 것. 케이오를 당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기량이 깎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산토스는 벨라스케즈와의 삼 차전으로 가는 길목에서 사 연승을 기록 중인 마크 헌트를 만나게 되는데요. 과연 맷집과 기교, 파워와 스피드의 대결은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뒷발에 중심을 두고 기동력을 살려보는 산토스, 날카롭게 파고드는 오버핸드, 뒷발을 밀어주며 앞발을 크게 내딛는 스텝이 너무나도 빠릅니다. 그러나 타격의 달인인 헌트는 벌써부터 작은 구멍을 포착해내는데요. 뒷발은 미는 순간 타이밍을 캐치하고 오른손이 출발하기 전에 카운터 잽을 넣어줍니다. 무작정 직선으로 돌진해서 쫓아가는 양상을 주는 게 아니라 아래부터 공략하는 헌트. 이를 반박자로 깨버리는 산토스. 카운터를 준비하는 상대에게 정면으로 들어가는 것은 스피드에 확신이 없다면 나올 수 없는 공격입니다. 계속해서 체크 훅을 노리는 헌트. 대치 구도에서의 로우 킥이 공백을 메꿔주고 그동안 스탠딩에서 모두를 압도했던 산토스에게 처음으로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스피드에 특화된 선수를 무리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페이스로 끌고 가는 헌트. 체크 훅보다 한 박자 빠르게 오버핸드가 도달하면서 첫 번째 다운을 만들어냅니다. 벨라스케즈를 침몰시켰던 장면과 똑같은 상황.
To use angles here. Big right hand by Junior. What a shot! He's all over Hunt now.
누구라도 케이오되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헌트의 맷집은 꺾이지 않고 방금 전까지 쓰러진 선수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침착하게 작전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오버핸드의 여파 때문인지 미세하게 느려진 헌트. 이 틈에 중앙을 선점하는 산토스. 전진을 사이드 스텝으로 흘려내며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호쾌한 라이트. 앞발을 고정한 채 치고 빠지는 영리한 움직임. 같은 동작에서 높이만 바꿔주고 첫 번째 동작에 즉각으로 반응할 만큼 여유를 찾습니다. 케이지에 밀어넣는 구도가 망가지자 마음이 급해지는 헌트. 뒤로 물러나게 만드는 더블 잽! 잽잽투가 헌트의 주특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드 스텝을 잡으려는 스피닝 어택. 야, 이를 동체 시력으로 따라가는 산토스의 반응이 놀라운데요. 단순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너무나도 수준 높은 심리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어지는 이 라운드, 비슷한 구도 속에 조금 더 압박을 넣어보는 헌트. 오버핸드를 기다리기보다 앞중심으로 바꿔주면서 들어가기 위한 채비를 갖춥니다. 거리를 단번에 돌파하지만 한 끗 차이로 빗나가고 오른손이 눈앞까지 당도한 상황에서 카운터와 함께 몸을 돌려내는 경이로운 움직임을 구사하죠. 상대가 힘을 쓴 타이밍을 이용하여 선제 공격을 들어가는 산토스, 견제를 통해 신경을 분산시키고 페이스 다운을 유도합니다. 마찬가지로 높이를 바꿔주는 산토스, 오른손을 맞히기 위한 셋업을 깔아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카운터를 기다린다면 일 라운드와 같은 장면이 나오겠지만 지지 않고 들어가줌으로써 상대가 마음 편히 치지 못하도록 강제합니다. 그러나 첫 동작에 주먹 두 개가 나올 만큼 스피드가 너무나도 압도적인 산토스. 이런 선수와 스탠딩에서 싸운다는 것은 체력적으로 상당한 부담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박자 속여주고 아래로 집어넣는 기술적인 움직임. 하지만 상대 체력을 감지한 산토스가 기어를 올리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독무대가 펼쳐집니다. 더 이상 카운터가 나올 수 없다는 본능적인 판단 아래 사냥을 떠나는 산토스. 현란한 풋워크로 복싱 경기처럼 두들기고 던지는 족족 클린 히트로 연결됩니다. 발빠른 아웃파이터를 직선으로 잡으려는 헌트. 조급한 마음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 상대의 발보다 바깥을 먹고 퇴로를 차단해야 하지만 속도차로 인해 케이지에 모는 것도 발을 먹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자 스윙을 크게 던짐으로써 일단은 물러나도록 유도하는 헌트. 잽잽에서 two가 아닌 레프트 훅! 오른손 타이밍을 레프트로 바꿔준 것이 기가 막히게 적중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헌트, 모든 체력을 쏟아내지만 이번에도 결정타에 실패하고, 야, 오직 동체 시력으로만 풀스윙을 비껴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게 놀라울 뿐입니다. 여기에 takedown까지 성공하며 승기를 구 할 이상 잡아가는데요. 무엇보다 체력 회복이 절실한 상황에서 이제 삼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폭발적인 전진 러시가 가능하다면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는 헌트. 온몸으로 내던지는 라이트! 이를 정확하게 보고 피하는 산토스의 움직임이 앤더슨 실바가 연상될 정도입니다. 어느새 멀찌감치 떨어지는 스피드, 박자를 쪼개는 라이트까지 헤비급 역사상 전례가 없는 수준인데요. 이걸 따라가는 헌트 역시 타격의 달인 나온 모습이지만 아, 넓은 케이지가 발목을 잡습니다. 그럼에도 승리를 향한 집념 아래 호흡을 가다듬는 헌트, 침착하게 깔아주는 산토스, 하나를 마치기 위해 철저하게 셋업을 쌓아갑니다. 순간 앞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스트레이트를 주고 백 스텝으로 빠진다는 것은 경량급에서도 나오기 힘든 움직임인데요. 이제 라이트 대신 킥을 꺼내들 정도로 여유를 찾는 산토스. 아웃파이터가 가장 좋아하는 흐름 속에 원하는 대로 공격을 시도합니다. 어느새 로우 킥이나 체크 훅 같은 초반의 움직임이 멈춰버린 헌트. 박스 안에서 주먹을 내지 못할 만큼 바닥까지 체력이 떨어지고 휘청거리던 이때 아름다운 스피닝 킥이 적중하면서 마침내 헌트의 육체와 정신이 한계를 맞이합니다.
Spinning kick.
Lands it, and it is
일 라운드부터 지금까지 overhand와 그것을 위한 setup을 깔아줬고 이를 의식한 헌트가 overhand를 피하기 위해 본인의 오른쪽으로 머리를 숙였으나 여기까지 계산하고 뒤돌려차기를 터트리면서 크로캅의 하이킥을 맞고도 일어나던 헌트를 완벽하게 무너뜨린 산토스! 이 장면만 떼어놓고 보면 단순히 큰 한방에 걸린 것 같지만 그 과정은 너무나도 복잡했으니 단순히 빠른 것을 넘어 상대의 의도를 간파하며 이를 활용하는 수싸움이 끊임없이 전개됐으며 패배한 헌트 역시 자신이 무엇을 해야 이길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경기 중 설명드린 대로 아무리 순발력이 좋다고는 하지만 거구의 파이터가 풀스윙을 휘두르며 전진하는데도 움츠러드는 법 없이 보고 피하는 장면에서 전성기 시절의 산토스의 기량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케인 벨라스케즈와의 삼 차전과 스티페 미오치치와의 영혼의 난타전으로 인해 데미지가 심각하게 축적되면서 산토스의 숫사자 같은 용맹함은 이천십오 년을 끝으로 더 이상 옥타곤 안에서 볼 수 없었습니다. 참고로 산토스는 현재 맨주먹 격투기에서 활약 중인데요. 최근 마스비달이 운영하는 게임브레드 에프씨에서 앨런 벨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맨주먹 격투기 헤비급 챔피언으로 등극하며 파이터로서 제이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크 헌트 같은 경우에는 약물러들에게 당한 패배에 대해 유에프씨와 소송전을 벌였지만 패소하였고 이후 그는 격투기에 대해 회의감을 느낀다며 엠엠에이에서 은퇴를 선언합니다. 참고로 헌트는 종종 복싱 경기를 뛰며 팬들에게 근황을 알리고 있는데요. 현재 그의 프로복싱 전적은 일 승 이 패 일 무입니다. 네, 오늘은 마크 헌트의 커리어에서 너무나도 치명적이었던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의 대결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 시절에는 약물 사용이 잦았기 때문에 산토스와의 만화 같은 움직임이 가능했겠지만 오직 기량만으로 평가한다면 헤비급 역사에 손꼽힐 만큼 대단했었는데요. 그런 산토스마저 데미지 축적으로 전성기가 짧게 끝난 것을 생각하면 파이터라는 직업이 얼마나 인생을 갈아넣고 싸우는지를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알찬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